3. 진술, 태양, 한수. 앞서 묘유축에서는 상화를 수습하여 묶어 놓는데 성공했다. 그런데 진술축에 이르러서는 체포된 기운에 더욱 강력한 압박을 가하게 된다. 그것이 한계치를 넘게 되면 상계에 더 이상 존재할 수 없게 된다. 상계에 대한 저항값이 높아져서 생겨난 것, 그것이 바로 형이다. 형이란 질량을 지닌 물질을 총칭한다. 진술축이 위치한 태양은 기운을 극한도로 분산하여 종국에 처하게 한다. 상계에서의 소멸은 곧 형의 창출을 의미한다. 그래서 덩어리를 이룬다는 뜻으로 한수라 한다. 그런데 술공의 단계에서 무조건 형이 창출되는 것은 아니다. 진술이 형을 창출하지 못할 때에는 묘유축에 체포한 양기를 통하여 양기를 통일시켜 양액을 형성하게 된다. 다시 말해 진술축은 변화가 종결되지 않고 다시금 순환할 수 있는 지속성과 동력을 심어주는데, 이것이 두 번째 역할인 양핵 형성이다. 양핵이 형성돼야만 순환이 가능하게 되고, 순환이 돼야만 변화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서 마침내 형을 창출할 수 있게 된다. 지인이 술과 대화한 즉 술이 형을 빚기 때문에 외적으로는 태양이고 내적으로는 한수이다.